폰이 썩어가지고. <laughs> 아, 나중에 바꾸면 몇 개월 남았더라, 할부가. 슉. 퍼펙트. 일단은 좀 이따가 한번 쓰레기 검을 만들어 볼게요. 피니시. 활 하나 만들었는데 저기에 다 채워져. 이상. 얘도 공수 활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번에도 브론즈 넣어서 간단한 게임인데 뭔가 좀 인내심이 필요한? 뭔가 좀 <laughs> 뭔가 집중력이 좀 필요한 게임 같아요. 이상해 이 게임. 활 하나 만들었는데 뚝딱 만들어져. 화살을 이렇게 해서 조금만 늘리면 됐다. 이번엔 한번 좋은 활로 한번 해보죠. 좋으니까 더더욱 안 돼. 여기도 슉! 나이스. 여기는 좀 잘 안 나왔다. 피니시. 그 다음은 검을 알고 있는데, 네, 알겠습니다.